만일 당신이 감사라는 렌즈를 통해 사람이나 사물을 인식하고 해석할 수 있다면 당신 삶에 좋은 일이 생길 가능성이 크게 늘어날 것이다. 당신은 문제를 일으키는 마음가짐에서 기회를 만드는 마음가짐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일단 감사하는 삶을 살겠다고 마음먹으면 감사할 물건과 사람과 상황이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 오늘은 어제보다 좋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많은 기쁨을 누리게 된다. 감사하는 마음가짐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가장 중요한 열쇠는 사람이나 상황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항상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다. 부정적이고 교만한 생각이 들어올 틈을 주지 말라. 모든 상황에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 불평이 많고 나쁜 생각에만 사로잡힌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관심을 재빨리 감사할 일로 돌리도록 노력하라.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가치 있고 감사한 면을 보고 생각하며 말하도록 부단히 노력하고 또 노력하라. 나쁜 생각을 버리라는 말은 당신의 삶에서 개선해야 할 부분을 회피하라는 뜻이 아니다. 만일 당신의 불만 중에 관심을 기울여야 할 부분이 있다면 잘 메모해둔다. 이렇게 하면 감사하는 능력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불만을 개선해 갈 수 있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고맙다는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감사의 마음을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가치 있는 점이나 감사할 요소를 찾는 자세를 갖추고 있다면 그 사람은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감사를 실천하고 있는 셈이다. 이제 감사 게임의 실전에 들어가 보자. 어떤 상황에서든 감사할 요소를 찾아내는데 최선을 다하라. 마음이 가는 데까지만 감사하라. 누군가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멋진 일이지만 잘못하면 말로만 때우는 사탕발림이 되기 쉽다. 당신을 자주 도와준 일도 없는 사람에게 항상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다고 가정해보자. 이런 말은 감사 파동의 힘을 오히려 약화시키는 위험을 초래한다. 감사는 반드시 순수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야지만 힘을 발휘한다. 감사의 파동은 억지로 만들 수 없다. 만일 진심으로 감사한 생각이나 감정을 갖지 않는다면 당신은 그 특유의 파동을 발산할 수 없다.
당신의 가슴과 머리가 감사로 잘 무장되어 있다면 파동의 힘은 막강해진다. 당신의 파동은 이제 온전한 통합을 이룬 것이며 통합은 곧 힘을 의미한다. 칠드리와 마틴 박사는 심장공식해법에서 통합에 대해 시스템의 구성 요소가 체계적으로 연결되고 내적인 질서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상태라고 설명했다. 이것은 매우 이상적인 상태로 모든 것이 원활하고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연구는 또 당신이 진심으로 감사나 사랑을 느낄 때는 심장 박동이 규칙적이고 균형을 이루며 통합적으로 변한다는 것도 입증했다. 심장 박동과 더불어 뇌파도 안정을 찾아 신체의 모든 기관이 조화롭고 통합적인 상태가 된다. 모든 기관이 조화를 이루는 상태는 마치 백열전구가 레이저빔으로 바뀌는 것과 같다고 한다. 백열전구에서 나오는 빛은 사방으로 흩어진다. 그것들은 통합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빛이 여러 방향으로 분산된다. 반면 레이저 빔의 빛 입자는 모아지거나 통합된 형태이기 때문에 한 곳으로 강하게 집중된다. 따라서 강철도 통과할 수 있는 매우 강한 힘을 발휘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당신의 감사 파동이 통합적인 수준에 이르면 강한 집중력을 발휘한다. 감사는 당신의 일상이 되며 감정과 정신과 본질의 밑바탕이 된다. 당신이 추구하는 삶의 주된 가치관으로 자리 잡는 것이다. 감사의 파동을 통합적이고 강렬하게 집중할 수 있게 되면 당신의 능력은 더욱더 커지며 원하는 일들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힘을 갖게 된다. 하지만 능력을 키우고 끌어들이는 힘을 갖추려면 의식적으로 감사하기 위해 노력하는 상태에 이르러야 한다. 이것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는 열정이나 갈망이 적극적이고 강력하며 간절한 상태를 의미한다. 당신이 감사에 집중할 때 몸이 어떤 기분을 느끼는지를 체험함으로써 의식적으로 그런 느낌을 갖도록 노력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감사에 몰입하려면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오 분이 매우 길게 느껴질 것이다. 오 분만 견딜 수 있어도 매우 성공적이다. 비결 하나를 소개하면 첫째 날에는 일 분을 버티는 것으로 시작해서 둘째, 셋째 날에는 이 분으로 늘린다. 그런 다음 점차적으로 강력한 감사 상태를 오 분 동안 유지하도록 노력하라.
당신은 이미 자신과 자신의 삶에 감사하면 그 효과가 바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것이다. 자신을 소중하고 감사하게 여기면 감사의 근육이 강화되기 때문에 자부심과 자신감을 키울 수 있다. 만일 당신이 한 달 동안 매일 하루에 오 분씩만 간절하게 감사에 집중할 수 있다면 감사의 강력한 파동을 발산하고 유지하는 능력이 놀랍도록 강해질 것이다.